자, 뒤 좀 드릴게.
차 에너지 많기 때문에 차 이, 이용하면 돼요. 한 번 더 이동 가능.
차 타도 되겠는데?
어, 십 초 되면 모이세요. 차 타고 이동하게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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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뒤에, 뒤에, 뒤에.
아, 진짜.
탈게요.
그냥 빼, 그냥 가요. 그냥 가, 그냥 가.
탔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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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요.
탈게.
탔어요.
그냥 가.
<laughs>
저 죽었어요, 죽었어.
어. 여기 둘이네. 얘네 뭐? 얘네 이해야.
앞에 하나, 좌에 둘.
밀어버려. 하나 밀고, 나이스. 하나 남았어, 하나. 어딘지 알죠?
그냥 하나 더 있어요. 둘이에요. 두 명 남았어요.
그러니까 하나 더, 여기 있잖아.
엎드렸네요, 엎드렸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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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얘 일 대 일 대 일이야, 일 대 일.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쟤 하나. 쟤 하나. 에비제리비. 그치? 일 대 일 대 일이야, 일 대 일.
예, 예.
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쟤 하나. 쟤 하나. 에비제리비. 그치?
아, 진짜.
어디죠? 여기
야, 바로
여기, 저기
있구나.
앞에.
있잖아, 저기 갔잖아, 저기 갔잖아.
사에, 사에.
아, 자, 거기, 거기, 거기.
내려서 누가 좀 잡아봐요.
천천히. 아니요.
<laughs>
아, 미치겠다.
아.
아니.